경상북도 경주 인근 해상에서 6명이 탑승한 어선이 침수돼 해경이 수색에 나서고 있습니다. 기상 상황이 여의치 않아 선원들을 구조하는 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경북 경주 어선 침수 사고와 관련해서 해경이 수색 대여섯 시간 만에 전복된 것으로 추정되는 어선을 발견했습니다. 해경은 어선 주변을 중심으로 생존 선원을 찾기 위해서 야간 수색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저녁 경주 앞바다 어선 전복 사고 생존자 1명이 사고 발생 40시간 만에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포항해경은 오늘 오전 10시 20분쯤 전복된 거룡호 선체 안에서 기관장인 한국인 선원 1명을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그때 생존자분을 손잡고 올라올 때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처음에 이제 생존자가 그 안에 있으니까 빨리 이제 요구자 마스크를 가지고 빨리 진입해서 이제 구조를 하라라고 지시를 받았고, 일단은 입수를 해서 이제 선내 쪽으로 수색을 하다가 그 요구자분 에어포켓이라고 하죠. 그거에 제가 내밀었을 때 그렇게 이런 긴 시간 동안 안에서 살아 계신 게 너무 좀 고마웠고, 일단 손 잡고 나오는데 너무 심장이 뛰었고, 진짜 이 한 사람의 생명을 이렇게 상황에서 데리고 나왔다는 그거에 너무 좀 가슴이 벅차고 좀 뭉클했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습니다. 너무 좀
그 수중 선내 수색을 할 때 좀 어려운 점이 어떤 게 있었나요?
바깥으로 진입하기 전에는 이제 많은 어구나 그물들 때문에 조금 위험한 상황이 많고, 선내 수색을 할 경우에도 안에 여러 가지 잡다한 기기들이나 이불이라든지 전기장판 여러 가지 그런 장애물 때문에 수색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위험하기도 하고요.
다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사건처럼 기상이 좋든 이번 사고처럼 날씨가 더 안 좋더라도 저희는 구조 활동을 임할 수 있게끔 평상시에도 훈련을 열심히 할 것이고, 꼭 요 구조자분이 계시면 저희 가족을 구한다는 그런 심정으로 그런 구조 활동을 하겠습니다.